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는 소중하고 다 귀한 사람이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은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주의 일을 하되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도 있나니 그리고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으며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그릇도 있고 천히 쓰는 그릇도 있으며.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곳에서 자기를 깨끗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그랬어요. 이 말은 우리에게 얼마나, 특히 저에게는 얼마나 소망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왜? 나는 아무리 봐도 금그릇은 아니니까. 뭐 지금으로 말하면 금수저, 흙수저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그죠? 큰 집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나라를 말할 수도 있고 교회를 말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비유로 하신 말씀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에 주님이 내가 많은 사람들 가운데 금 그릇만 쓰겠다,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은 완전 절망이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길이 없잖아요. 근데 오늘 주님이 강조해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 누구든지란 말이에요. 누구든지. 네가 잘났든 못났든 아니면 권세가 있든 권세가 없든 돈이 많든 없든 지식이 있든 없든 누구든지 자신을 깨끗게 하면 하나님이 귀히 쓰는 그릇이 된다. 아멘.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소망이에요? 얼마나 기쁨이에요? 여러분들은 이게 큰 기쁨이 안 될 수 있을 거야, 그치? 왜? 나는 재산도 많고 남보다 많이 배웠고 권력도 있고 외모도 참 미스코리아 같은데, 이래서 나는 금그릇이다 이렇게 말하면 아유, 하나님이 금그릇만 쓰시면 이렇게 했을까 이럴 텐데, 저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비해서 너무 내가 캄보디아 가면 캄보디아 사람인데 캄보디아인 줄 알고, 필리핀에 가면 필리핀 사람들이 현지인이죠. 그래서 아, 맞다 그러고, 뭐요 자체가 참 촌스럽지 않아요? 제가? 촌스럽고. 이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금그릇만 쓰겠다 그랬으면 무슨 소망이 있겠어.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실 때에, 주님께서 쓰실 때에 천이 쓰는 그릇도 있고 귀 쓰는 그릇도 있는데 누구든지 자신을 깨끗게 하면 하나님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그랬어요. 얼마나 큰 소망이에요, 그죠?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 성경상에 사무엘 일 장에 보게 되면 그 한나라는 여인이 있어요. 이 여인은 불쌍한 여인이요, 슬픈 여인이요, 정말 질그릇 같은 여인이에요. 왜 그래요? 한나가 시집을 갔는데 남편이 엘가나라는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 뭐 사랑하니까 결혼할 거 아니에요, 그죠? 결혼해서 사는데 몇 년 동안 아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한 사람들 중에 아이가 안 생기면 그만큼 고통이 없어요. 왜? 보는 사람마다 물어보거든. 그럴 때 아이가 없으면 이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이 받는지 몰라. 뭘 그런 걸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냐? 안 그래요. 여러분 직접 경험을 해봐요. 난 경험을 해봤어요. 내가 결혼해가지고 만 삼 년 동안 아이가 없는데 우리 집사람이 그때마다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는지 몰라. 이 한나가 결혼했는데 자녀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사랑하고 믿었던 남편 엘가나가 어느 날 말도 없이 가가지고 브닌나라는 여자를 하나 데리고 온 거예요. 이야, 이거 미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 이 데려와서 멀찌감치 살든지 한 집안에 같이 사는 거예요. 이야, 이거 뭐 생각만 해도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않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태연한 모습으로 다들 그렇게 그렇게 있으세요? 우리 여성분들이 열받지 않아요? 아, 열 하나도 안 받는데 하여튼 천사와 같은 분들인 거 봐, 다. 어, 그래서 부인을 데려왔는데 이 부인이 오자마자 얼마 안 돼서 아이를 임신한 거예요. 임신하니까 어떻게 해요? 첫째 부인 한나를 멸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한나가 격분해, 성경에 표현해보면 격분했다는 거예요. 이 남편은 아는지 모르는지 그 무슨 때만 되면 다 이렇게 나눠주고 자기 아이 못난 한나에게는 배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한테, 야, 내가 너 사랑하지 않냐? 내가 여러 아들보다 낫지 않냐? 이라고 앉아 있으니까 이게 더 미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이, 지금 한나가 뭐 때문에 열받아? 먹는 것 때문에 열받아? 아니잖아. 자기가 부인인데 남의 부인을 또 하나 데려와 있으니까 이게 미치는 거지, 이게. 여러분, 이 정도 같은 집에 살면 숨도 못 쉴 지경이요, 그죠? 그러니 한나가 말할 때 나는 슬픈 여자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정말 슬픈 여자예요, 불쌍한 여자예요. 그릇으로 말한다면 질그릇 같은 여자예요. 이럴 때 이 여자가 어떻게 했나? 이 여인이 어떻게 했는가? 주님 앞에 나와 오래 기도하며 통곡하며 서원하며 주님 앞에 매달렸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 자신을 깨끗게 하는 거예요. 왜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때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름같이 붉을지라도 내가 눈과 같이 희게 하여 줄 것이요, 너희 죄가 진흙같이 많다 할지라도 어떻게? 내가 양털같이 희게 해주겠다. 그 말이 무슨 말씀이요? 네가 나와서 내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면 내가 너를 깨끗하게 씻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 아니에요? 깨끗하게 씻어주대요. 우리가 아주 알기 쉽게 다 흰 눈이 얼마나 깨끗해. 아멘. 그것처럼 깨끗하게 씻어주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쓰시겠다는 것은 뭐냐? 깨끗한 건데 우리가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깨끗할 수 없는데 오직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회개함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한나가 크게 쓰임받은 거예요. 오늘날 한나라는 여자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우리나라에도요, 한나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본인이 크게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민족을 일으키는 아주 훌륭한 아들, 하나님 앞에 귀히 쓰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됐어요. 주님이 이렇게 귀한 그릇만 쓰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인데, 여러분 오늘 읽었던 말씀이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솔로몬 그러면 뭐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솔로몬에 대해서 많이 알아요. 뭘 알아? 자식 죽인 거 재판한 거 이거 다 알아. 교회 안 다녀도 다 알아. 이 솔로몬의 오늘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요? 그 솔로몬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역대 최고 위대한 왕이야. 엄청난 힘도 있고 부도 있고 권력도 있고, 이런 아버지를 둔 솔로몬이 아버지를 계승하여 왕이여 올라온 거예요. 이건 뭐요? 금그릇. 지금으로 말하면 뭐? 금수저 중에도요, 이건 아주 황금 그릇이요.
이런 솔로몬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떻게 크게 쓰임받았는가, 오늘 말씀에서 그 내용들을 우리에게 조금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겁니다. 뭐 앞서 잠시 말씀드리면 이 솔로몬이 금그릇 같지만 하나님은 내가 그렇다고 금그릇을 쓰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잖아요. 금그릇이든지 은그릇이든지 나무그릇이든지 질그릇이든지 너희가 여기서 어떻게 깨끗하게 한 자를 내가 사용해 주겠다. 솔로몬이 왕이 돼가지고 큰 제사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한 거예요. 오늘 기도의 내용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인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뭐예요? 천한 자이든 귀한 자이든 병든 자이든 가난한 자이든 있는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든 배웠든 안 배웠든 어떻게 많이 배운 사람을 쓴 것이 아니라 너희 중에 이런 것들 깨끗하게 한 자는 내가 큰 그릇을 써주겠다. 아멘. 제가 칼빈 대학을 다닐 때에, 신학교를 다닐 때에 그 앞에 나오면 한 삼십, 그 당시에 삼십 대 한 초반에 중반 된 사람이 완전 술에 그 중독이 돼가지고요. 그 젊은 나이가 들은 사람보다 젊은 사람이 술 중독되면 더 보기 싫은 거예요, 그지? 젊은 사람들이 게으르면 더 보기 싫은 거예요. 몰라, 나만 그런지 모르는데 나는 젊은 사람들이 게으르면 이거 참 더 보기 싫은 건데, 아이 그 젊은 애가 삼십 대 중반쯤 된 애가 매일 술이 취해가지고 그 앞에 나가지고 오가는 사람마다 시비를 걸고 뭐 뭐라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는데 어느 날 나랑 마주쳐가지고 나랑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그 당시에 내가 그 사람이랑 나이가 거의 비슷했거든. 그래서 내가 너 엄마 왜 그렇게 술 먹고 그러냐? 그랬더니 얘가요, 다 나한테 하는 말이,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다 공부 일 등 했고 중등부 때도 일 등 했고 고등부 때도 일 등 해가지고 유학을 미국의 좋은 대학을 갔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신갈의 유지야. 땅도 엄청 많은 데다가 사업을 해가지고 부족함이 없는데 그때 막 신갈이 어떻게 됐어요? 신도시가 막 생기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당시에 신갈에 뭐 나는 뭐 잘 모르겠지만 별로 땅값이 없, 없는데 진짜 이들이 노다지를 많단 거예요. 얼마나 많은 돈을 보상을 받았는지요. 이, 이 사람 내가 아주 그, 그 가장 많이 받았으니까. 그래가지고 이 아들을 유학 보내놓고 하고 싶으면 다 돈을 다 쓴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들이 부족함이 없거든. 자기는 잘났지, 공부 잘하지, 아버지 좋지 막 이러더니까 거기서 미국에서 자기를 깨끗한 데 실패한 거예요.
담배를 피우고 술, 술을 마시다가 이게 도가 넘으니까 어떻게? 마약을 손을 대다가 거기서 떨려가지고 한국으로 보내니까 집에 들어와가지고 이 청년이 이제 와보니까 학교도 잘리고 와가지고 있는데 얼마 안 있어서 그 어머니가 아, 나한테 그 사람이 그렇게 속상하게 얘기를 했더라고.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자기 아버지가 옛날 같았으면 그냥 있는데 돈이 많고 많이 생겼으니까 새로 어머니를 모시고 있으니까 이 아이가 짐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도 사주고 돈 얼마 줘가지고 내보내 있는데 어 그것만 해도 감사할 거 아니에요, 그지? 나는요 십 원 한 푼 안 받아왔어. 그런데 이 사람이 그것도 견디지 못하고 막 술을 먹고 영어도 얼마나 유창하게 하는지 몰라요. 근데 결국 뭐 됐어? 폐인이야. 하나님이 쓰는 귀한 그릇이 아니라 버려진 그릇이 된 거란 말이에요. 왜? 나를 깨끗게 했는데 실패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 말씀 솔로몬의 얘기를 들으며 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솔로몬은 지금으로 말하면 금수저이지만 그가 주님 앞에 나와서 왕이 되었을 때도 어떻게 했어요? 초창기에는 겸손했고요. 하나님 앞에 이 큰 제사를 드리니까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솔로몬에게 물은 거예요. 야 솔로몬, 네, 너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길 원하냐? 내가 널 무엇을, 뭘 줄까? 여러분, 오늘 밤에 하나님이 여러분 꿈에 꼭 나타나셔서 너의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너 오늘 밤 뭘 줄까? 유나야, 너 오늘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 뭘 줄까? 그럼 뭘 대답하겠니? 아버지 바꿔주세요 그럴까? 어, 이렇게 이, 이게 물었더니 솔로몬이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주셔가지고 우리 아버지를 왕으로 삼았고 또 나를 이렇게 그 뒤를 위해서 왕으로 삼고 있는데 나는 종입니다. 종뿐일 종이야 뿐만 아니라 작은 아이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때부터 많은 백성들을 이렇게 많이 줬는데 내가 아이처럼 판단이 잘 안 서가지고 이 많은 백성들을 판단할 지혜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서 하나님, 내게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구 절 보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듣는 마음을 주소서. 그랬더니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하나님 마음에 든지라. 여기 마음에 들었다 이 말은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 주겠지만, 마음에 들었다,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 이 말은 무슨 말과 같은 말이면 기쁘게 했다, 감동시켰다, 하나 됐다, 이 같은 말이에요. 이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 마음이 기쁘고 하나님 마음이 감동됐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을 말하는데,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얼마나 귀하냐. 우리 이사야는 오십삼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희가 나와서 내 말을 들으라. 그러면 네 영혼이 살리라. 아멘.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나와 내 말을 들으라. 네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살아가는 것이 다른 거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들을 때 내 영혼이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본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이 크게 쓰는 첫 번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을 하나님 쓰십니다. 오늘 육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그런 고백을 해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이렇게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이 큰 은혜 베푸셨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열심히 한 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푸셨고, 그 말 육 절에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를 항상 은혜 가운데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그게 누가 자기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 이 자리에 앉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게 써주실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에 보게 되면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를 찾아와서 뭐라고 말씀하는 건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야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가 큰 은혜 받은 거고 평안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소리를 듣는 처녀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다시 천사가 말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네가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러면서 다 하신 말씀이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어휴, 깜짝 놀란 거예요. 왜? 이 상황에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하고 아직 결혼을 안 한 상태예요. 지금 자기한테 뭐 임신이 되면요, 돌에 맞아 죽을 판이요. 근데 천사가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겠어, 그치? 이 여인이 깜짝 놀라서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냐 따져, 따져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의 비유를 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와요. 마리아를 보고 천사가 하는 거예요. 야 마리아, 네, 너 네 친척 중에 엘리사벳이라는 사람 있지? 어, 있지요. 내 친척인데 잘 알지요. 그 사람 봤냐? 어, 야, 내 매일 보지요. 봐라, 엘리사벳이 원래 나이가 들어서 원래 아이를 낳지 못하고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지금 임신하여 육 개월 됐느니라. 아, 맞아 하나님. 내가 보니까요, 아유 망측해라, 뭐 무슨 칠십에 넘어가자 아이를 맺대요. 그거 내가 한 거다. 그랬더니 이 마리아가 고백이 바뀌어요. 삼십칠 절에 가면 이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요 지금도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고백한 것이 뭐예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여종이오니 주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이 은혜 주심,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내가 주 앞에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돌에 맞아 죽든지 이건 다 나중 문제고요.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셔서 일한다면 내게 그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런 마리아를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마리아도 그릇이 따진다면요, 질그릇 같은 사람이에요. 주 앞에 은혜에 감사했더니 하나님께서 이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낳게 하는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 가장 귀하게 쓴 자리, 그 자리에 하나님이 올려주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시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크게 쓰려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겸손한 자를 쓰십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엎드릴수록 우리 주님은 우리를 더 귀하게 쓰시는 거예요. 오늘 칠 절 팔 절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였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뭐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솔로몬은 왕의 아들 왕이에요. 굉장히 높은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하나님 앞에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 나는 종입니다. 내가 왕이 된 것도 내 힘으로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내 아버지 대신해서 왕으로 세웠는데 여전히 나는 종입니다. 종 아니요, 왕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는 종입니다. 얼마나 겸손해요. 여러분, 우리의 겸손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겸손한 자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나는 작은 아이라. 이 작은 아이란 말이 파이디온, 젖먹이 아이, 이런 뜻이에요. 내가 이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 자예요, 여러분. 솔로몬은 굉장한 지혜자예요. 그래서 욥, 욥기, 잠언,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우리가 지혜서라고 불러요. 그걸 거의 다 누가? 솔로몬이 거의 다 한 거예요. 이렇게 지혜로운 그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참 구별이 안 되는 어린아이입니다. 얼마나 겸손해, 그지? 내가 조금 가졌다고, 내가 좀 있다고, 내가 좀 전문적인 지식이 있다고 이렇게 낮추고 또 고개를 들면 하나님이 안 크게 못 쓰세요. 있지만, 지혜롭지만 주님 앞에 나는 진짜 아이 같습니다. 여기 작은 아이라 이 말이 파이디온이라 했잖아요. 이 말이 왜 중요한가? 얼마나 자기를 낮추는가 하면, 여러분, 이 동일한 말이 어디 나타나냐면 출애굽기 보면 나타나요. 모세가 태어났을 때에 굉장한 그 불운한 나라의 운명을 타고 태어나잖아요. 태어나면 다 죽이라 할 때에 모세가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모세를 삼 개월 동안 숨겼다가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어떻게 했다고? 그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를 갈상자에 담아가지고 나일강에 뛰어보냈어요. 역청을 칠하고. 그럴 때에 바로의 공주가 그거 앞에서 이렇게 나와 보다가 갈상자가 떠나니까 시녀들한테 그 좀 가져와 봐라. 그게 뭔지.
뚜껑을 열어보니 아이가 운지라. 그 아이란 말이 오늘 이 솔로몬이 나는 작은 아이라, 이 말이 똑같은 단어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인가? 솔로몬이 고백할 때 나는 세 살 먹은 아이처럼 좌우를 분간하지 못한 그런 연약한 자입니다. 이런 고백이요. 우리가 잘 될 때, 높이가 있을 때 겸손하면요, 하나님께 큰 그릇이 쓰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겸손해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쓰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낮아지면 겸손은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안에 모시기 때문에 그래요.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고 있으면 이게 크게 쓰임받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세 번째는요, 우리가 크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려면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쓰십니다. 아멘. 다시 제가 이제 조금 말씀을 거슬러 드리면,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크게 드렸어요. 하나님이 그걸 보고 기뻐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너를 보니까 참 마음이 기쁘고 감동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할 때 네가 무엇을 구할 건가를 좀 생각해봐라. 했더니 이 말을 쭉 하고 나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했는데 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작은 자입니다. 연약한 자입니다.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재판할 수 있는 내게 듣는 마음 주옵소서. 이게 성경이 바뀌기 전엔 뭐라 했어요? 지혜로운 마음을 주옵소서 그랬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여러분, 이 무슨 뜻이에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정확한 판단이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들어야 지혜가 있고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바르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지혜로운 마음, 듣는 마음, 이것은 쇠마 이 뜻인데 듣다, 이해하다, 순종하다. 여기에 마음이란 레아부가 포함돼서 무슨 뜻인가 하면 말씀을 듣는 데서 그치지 아니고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으로도 내가 주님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하게 해주시옵소서. 이럴 때 주님이 너무 마음이 맞았다는 거예요. 너무 감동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 안 하는 사람들 많아요. 매주마다 설, 설교 때마다 졸지 말라 졸지 말라 그래도 조는 사람들 많아요. 그건 뭐예요? 말씀을 안 듣는 게 아니라 들었는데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크게 쓰시겠어요? 뭐 이따 교회 나오라 그래도 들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쓰겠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지금 그가 왕이지만 다 했지만 뭐라 그래? 하나님, 나는 이렇게 어리석었으니까 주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앞으로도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랬더니 그걸 볼 때 하나님 솔로몬 마음이, 아니 솔로몬이 그는 고백할 때 하나님이 마음이 딱 들었다. 내가 기쁘다. 내가 감동됐다. 오늘 여러분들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오늘 이 모습이 우리 주님을 감동시킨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우리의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면 그분이 크게 안 쓰시겠어요? 그래서 오늘 그분 앞에 우리가 있을 때 그 내용은 간단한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을 쓰시고요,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을 주님이 쓰시고요, 늘 있을 때 겸손해지면, 그리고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하기를 원하면 하나님이 귀한 일꾼, 큰 일꾼을 쓰여주시는데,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크게 쓰시는 귀한 일꾼 다 되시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우리의 삶에 큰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